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른발의 움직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I never made it, but I know what it takes.
네, 2020년도부터 새로운 스튜디오에서 이제 유튜브 촬영을 진행하게 됐는데요. 이 자리를 제공해주신 꽁지 골프 아카데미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일단 오늘 오른발, 오른다리 움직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일단 좀 힘이 없으시거나 힘을 좀 과하게 쓰려고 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오른다리가 백스윙을 진행을 해서 먼저 이렇게 좀 차시는 경우, 그러니까 얼리가 너무 빨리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올바르게 정확하게 좀 힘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문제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백스윙을 해서 오른발을 이렇게 빨리 차게 되면은 옆에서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각도 자체가 일어나는 형태의 진행이 돼요. 그러면 정타 확률도 떨어지고, 정타 확률이 떨어지게 되면은 내가 아무리 힘을 많이 쓰더라도 힘의 전달이 되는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절대로 공을 멀리 칠 수도 없고 정확하게 공을 컨트롤 하실 수도 없는 부분이 가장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다리의 움직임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 클럽의 움직임이 이제 도와드릴 거예요. 움직임을 설명을 드리면, 자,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회전이 됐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은 이렇게 올라가요. 그립 쪽이 진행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눌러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연습을 하실 때라든지 아니면 이미지를 가지실 때 오른 발바닥 쪽으로 체중을 약간 스쿼트하는 느낌으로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는 게 첫 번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백스윙을 진행을 해서 다운스윙이 시작이 될 때 많은 분들이 오른발을 차는 느낌의 움직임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눌러준다. 이렇게 delay를 시켜놓고 차더라도 이 이후에 이렇게 차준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타이밍이 더 정확하게 진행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움직임이 아니라 바로 처음부터 top에서부터 올라오기 때문에 컨택도 안 좋고, 그쵸, 어쩌다가 얻어 걸려야지 멀리 가는 정말 확률이 안 좋은 골프를 하고 계시는데, 근데 처음에는 이 동작을 하게 되면은 뒷땅을 많이 치실 수 있어요. 왜냐면은 내가 이렇게 중심이 많이 떴던 거를 낮추려고 하시다 보면은 이제 바닥이랑 되게 가까워진 느낌이 많이 나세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이 되게 불안해서 이렇게 뒷땅을 많이 치실까봐 또 다시 일어나는 형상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진행이 되고 계시는데, 뒷땅이 나는 이유는 눌렀던 거를 회전으로 잘 이어가지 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이 그립이 방향이라고 했으면 푸시했다가 이제 저쪽 내가 보내는 방향 쪽으로 회전의 느낌이 이제 그 다음에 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막상 누르는 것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 드릴을 좀 알려드리면은, 자, 백스윙을 해서 하나 했을 때 허리 지점까지 푸시하는 느낌이랑 클럽이랑 손으로 빨리 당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힘을 빼고 툭 내려놓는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몸에 약간의 반동을 이용해서 클럽과 내 몸이 일체감 있게 같이 진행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하나, 둘. 이 연습 방법을 이용을 하시면은 처음에는 좀 안 맞으실 수 있겠지만은 일관성을 높이고 오히려 힘 전달하는 데는 훨씬 더 큰 효과를 가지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타이밍을 잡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은 훨씬 더 오른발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힘 전달하는데 더 큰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하나, 둘.